안녕하세요, 잇큐입니다. 오늘의 댄스 꿀팁은 디귿자 춤으로 유명한 에스파의 Next Level인데요. Next Level은 잘 추려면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새끼손가락. 손으로 디귿자를 만들었을 때 다른 손가락들보다 새끼손가락이 조금 더 내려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 새끼손가락을 활용하면 좀 더 엣지 있는 디귿자가 됩니다. 두 번째, 고개. 손으로 디귿자를 만들었을 때 고개가 옆을 향하는 것보다 어깨 쪽으로 당겨졌을 때 좀 더 멋있는 느낌이 납니다. 세 번째, 발. 많은 분들이 디귿자를 만드는데 집중하시다 보니까 발을 신경 안 쓰시는데요. 디귿자를 임팩트 있게 만들어주는 건 발인 것을 기억하세요. 다리를 교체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마지막 네 번째, 이게 Next Level의 핵심인데요. 디귿자 춤 뒤에 신기한 느낌을 내는 게 이 동작입니다. 손을 당긴 후에 떨어진 고개를 먼저 세워주고 다음 동작을 하면 마치 시간이 멈췄다가 움직이는 느낌이 납니다. 자, 그럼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춰보겠습니다.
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.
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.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.
제껴라 제껴라 제껴라.